잠깐! 이번 주 썸남 썸녀 속마음 보고 가실게요. 아래 카드 더미 중 하나를 골라주세요. 먼저 첫 번째 카드 더미를 골라주신 분들, 상대방은 지금 현재 당신에게 굉장히 만족스럽고 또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고 계속해서 함께 했을 때 굉장히 희망이 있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소중하고 함께 하고 싶은 존재예요. 그런데 조금 갈등되는 상황이 생겼나 봐요. 그래서 마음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조금 연락이 뜸하다든지 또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네요. 두 번째 카드 더미를 골라주신 분들, 네, 상대방은 당신을 두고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는 그 고민을 끝내고 더 적극적인 관계를 이어나가고자 합니다. 당신과 있으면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다고 하네요. 다만 실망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상대방이 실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 카드 더미를 골라주신 분들, 네, 지금 현재 상대방은 당신에 대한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고 해요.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요. 조금 나보다 우위에 있다는 느낌? 자기 중심적이고 권위적이고 조금 자기 주장이 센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실망하고 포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요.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해서 금요일에 영상으로 만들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로 봄이었습니다.